자, 그럼 이제 일 번부터 가보죠. 소득이 있는 삼십 세 미만의 자녀. 어, 그러면 서른 살이 안 된 자녀는 세대를 분가해도 부모하고 동일 세대로 본다고 했잖아요.
네.
부모하고 동일 세대인데 대신에 서른이 안 됐는데 이 자녀가 소득이 있어요. 그러면 소득이 어느 일정 기준 소득이 넘으면 그때는 독립세대를 인정을 해줘요. 그 기준 소득이 기준 중위소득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했어요. 근데 기준 중위소득이라는 것은 그럼 얼마나 돼요? 그러면 이 기준 중위소득이 오른쪽 페이지 한번 볼래요? 삼십오 페이지 보면 예시라고 나와요. 그래서, 어, 취득일 현재 근로소득 또는 사업소득 있는 일 인 세대의 경우, 일 인 세대인 경우에는 팔백사십삼만 사천사백사십 원 그랬네요. 그래서 한 달 기준으로 칠십만 원이네요. 이, 이 정도 이상이라면, 이상이라면 이 사람은 이제 소득 금액이 충족이 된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기준 중위소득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다 이 말은 일 인 세대를 기준, 한 사람 기준. 그럼 두 사람 했을 때 더 늘어나겠죠. 세대원이 세 명이 또 늘어나겠죠. 그래서 혼자 단독으로 소득세 신고하는 것 중에서 여기서 사업소득이 있는 소득. 그런데 여기서는 금액이 이 근로소득, 사업소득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소득이라고 했을 때하고 혹시 소득 금액이라고 했을 때하고 혹시 구별할 줄 아세요?
차이를 잘 모르겠어요.
그렇죠. 어, 그, 특히 보험회사 이렇게 친구들이 이제 보상을 하면서 저한테 물어보는 게, 근로소득하고 근로소득 금액이 어떻게 차이나? 이렇게 물어봐요.
음.
어, 그 왜? 왜 필요한데? 그랬더니, 아니, 우리는 근로소득 금액으로 하는데 자꾸 상대방 근로소득을 해주라고 그래. 그래.
음.
뭔가 이상하죠.
음.
소득 금액은 뭐냐면, 내가 받았던 내 총 급여 있잖아. 이번 달에 받은 급여. 급여에서 비용 뺀 거. 근로소득 공제라는 게 있어요. 경비 뺀 거. 경비를 이것저것 다 빼고 난 나머지를 근로소득 금액이라고. 그러면 보상을 해줄 때는 근로소득 금액으로 해주는 게 보상이 더 적게 되겠어요? 아니면 근로소득으로 하는 게 더 적겠어요?
금액으로.
그렇죠. 그러니까 보험회사에서는 근로소득 금액이라고 명시가 돼 있어.
음.
명시가 돼 있는데, 근데 직원들도 그게 자기들도 보상하면서 근로소득 금액이 뭔지를 몰라.
음.
그럼 나는 아니다. 야, 근로소득을 해야 되지 않냐. 근로소득은 총급여. 내가 실, 내가 받은 거. 이번 달에 예를 들어서 내가 삼백을 받았다. 그럼 삼백이 근로소득이에요.
근데 거기서 근로소득 공제를 뺄 거 빼고 나면 삼백 중에서 이것저것 빼고 나면 예를 들어서 이백육십을 받았다. 그럼 이백육십이 근로소득 금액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는 근로소득이라고 했잖아요. 근로소득.
음,
그렇죠? 근로소득이라고 했으니까 총 내가 받은 거란 얘기예요.
음,
그런데 실제로 이번 달에 받은 게 칠십만 원. 근데 칠십삼, 칠십만 이천팔백칠십 원이니까 혹시, 혹시 알바하면, 한 달 알바하면 그 시간, 시급으로, 최저시급으로 얼마 나가요?
음,
한 달.
한 달에
한 달에 총 금액으로 얼마 정도 나가요?
한 사, 오십, 오십.
사오십? 그러면 그분들은 여기 해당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정식적으로 정규직으로, 정규직으로 가도 한 달에 요 금액이 넘어야 된다. 일 세대, 혼자 살, 혼자 할 때는. 근데 요거를 따져야 되고, 만약에 이게 이 소득 금액에 미치지 못해서 이 년 이내 소득이 요 금액이라는 거예요. 이 년치로. 그래서 일 년치로 나눠, 일 년치 중에서 십이 개월로 나눠야 되고, 근데 대신에, 대신에, 예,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이 소득이 그냥 그 잠깐 들어오고 말고 들어오고 말고 이건 안 돼. 절대 안 돼. 여기서 기준 중위소득이라는 건 계속 반복적으로 연도 중에 계속 들어오는 돈을 평균으로 내는 거지. 이번 달에 내가 예를 들어서 많이 들어오고 한 몇 개월 안 들어오고 어쩌다 돈 들어오고 그걸로는 판단 안 돼요. 그래서 어, 정식적으로 국세청에 계속 소득세 신고하는 사람만 혜택을 주겠다는 얘기예요. 그런 분이 아니었을 때는 혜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근로소득하고 소득금액의 차이점을 이제 알았을 거예요. 소득은 총급여를 말하는 거고, 총. 그러면 여기서 사업소득이라는 것은 전체 매출을 말하는 거고, 사업소득 금액이라고 하면은 매출액 중에서 경비 빼고, 비용 빼고 난 나머지 실제로 남는 거, 그게 소득 금액이에요. 그러면 보상을 할 때는 전체 총, 예를 들어서 총 매출로 보상하는 게 좋겠어요. 그 경비 빼고 난 그 사람이 실제로 받은 금액으로, 소득 금액으로 하는 게 낫겠어요?
실제 얼마
그럼 주는 사람 입장에서는, 주는 사람 입장에서는 경비 빼고 주는 게 낫겠죠.
네.
근데 받은 사람 입장에서는.
충, 충,
그렇죠. 그러니까 보험회사하고 일보비품이나 싸우는 거예요. 보상을 할 때는. 그래서 보상을 할 때 그렇게 싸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말 한마디에 따라서 이, 이게 달라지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도 기준 중위 소득이라고 했잖아요. 소득 금액이 아니라.
음, 음,
소득이라고 했으니까 경비를 빼지 않는 거네.
음,
경비 빼지 않는. 그런데 일반인들이 어떻게 읽어내냐? 못 읽죠. 읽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음,
그래서 이제 다시, 다시 한번 이제 왼쪽으로 다시 삼십삼 페이지 한번 딱 보시면, 이제 미성년자인 삼십 세 미만인 자녀의 독립된 세대 적용 시 소득 요건으로 관리. 그럼 내가 주택을 그, 그, 예를 들어서 만약에 제가 이번 달에, 이번 달에 칠십오만 원을 내가 혼자 사는데 내가 칠십오만 원을 벌었다. 그러면 그 칠십오만 원 가지고 주택을 유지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이 되겠는가? 내가 집 한 채를 가지고 있다.
어떤 취느냐에 따라서.
그렇다고 보는 거 아닐까요, 여기서?
아니, 아니, 아니. 여기서 보면요. 주택을 관리, 유지하면서 독립된 생계를 유지할 수 있기 위해서는 소득의 계속성 여부와 생활의 독립성, 다양한 사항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사실상 독립된 세대를 구성 판단합니다. 여기서는 이 판단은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 누가 하겠다는 얘기인가? 그렇죠. 정부 본인들이 하겠다는 얘기예요. 본인들이 판단해서 거기 조건에 맞으면 봐주는데 안 맞으면 안 봐주겠다는 얘기예요. 요, 요 기준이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소득의 범위 보시면 일시적이고 비경상적 소득 및 현금 유입 등에 동반하지 않는 소득을 제외한 계속적이고 반복적인 소득만을 의미합니다. 그랬어요. 어, 이런 것들. 그래서 어쩌다 돈 들어온 건 안 되고, 그리고 자기가 내 집을 유지하려면 고정적으로 계속 돈이 들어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럴 때만 인정을 해주고 그렇지 않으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또 소득 산정 기간은 주택 취득일로부터 과거 일 년 동안의 소득으로 판단하는 거예요. 일 년 동안. 근데 일 년치 가지고 기준이 부족하면 이 년치를 가지고 해줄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이 년치로 해줄 수도 있는데, 근데 대신에 일 년치가 계속 반복으로 돈이 들어온 게 있어야만 인정, 인정해주겠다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까지는 이제 삼십 세 미만인 자녀는 소득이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기준소득 사십 퍼센트라는 게 그냥 기준소득 사십 퍼센트가 아니라 정부가 최종적으로 승인을 해야 돼요. 허락을 해야만 인정된다는 걸 알았을 거예요. 자, 두 번째 이제 동거봉양 합가예요. 이거는 뭐냐면 부모를 모시고 이제 부모를 모셨을 때 혹시 부모님 모시나요?
네, 저는 엄마 모시고
어, 아 그래요. 그럼 어머님 연세가 어떻게 돼요?
지금 일흔셋이요.
그럼 이제 부모 여기 여기 해당되네요.
네.
네, 그래요. 육십오 세 이상의 부모. 근데 부모 중 어느 한 분이 육십오 세 미만이어도 상관없어요. 두 분 중에 한 분만 육십오 세가 넘으면 돼요. 그래서 동거 봉양하기 위하여 삼십 세 이상의 자녀. 아, 그런데 서른 살 아직 안 되셨어요?
그럴 리가. 아, 그랬으면, 그랬으면 좋겠어요.
아, 넘으셨어요? 아, 안 된 줄 알았어요. 우리 마스크만 쓰고 있어가지고 나이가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니까. 그래서 삼십 세 이상의 자녀와 이제 부모가 육십오 세 넘는 부모가 세대를 합쳤어요. 아, 여기서는 자녀가 합가한 경우라고 돼 있죠. 합가. 여기서 합가라는 게 그 일단 그 세대, 나도 세대, 부모도 세대 있는데 세대를 둘이 합쳐가지고 한 세대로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부모님 세대 밑으로 혹시 들어가셨어요? 내, 내 밑으로 부모님이 들어오셨어요?
제가 엄마 밑으로 들어가요.
어머님이 제일 위에 세대주라고 돼 있죠.
네.
세대주라고 돼 있고 어머님 바로 밑에가 내가 바로 밑에 써져 있죠. 그러면 그게 세대 합가가 돼요.
음.
그럼 뒤에가 세대 합가일이 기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부모님 집으로 언제 들어갔다 해서 내 이름 바로 뒤에 보면 날짜가 기록이 돼 있어요. 그러면 그 날짜 거기서부터 이제 그게 이제 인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대 합, 삼십 세 이상인 자녀와 육십오 세 이상 되는 부모님하고 세대를 합치면, 합치면은 합치고 나서, 자, 합가요. 합가하고 나서 일단 십 년 동안은, 십 년 동안은 각각의 세대로 봐줘요. 그런데 보니까 어, 각각을 별도의 세대로 본다 그랬는데 여기서 보니까 이 연도가 없죠. 요, 여기 지금 몇 년이라는 연도 있는가요?
네. 없어요.
없죠. 어. 그러니까 육십오 세 이상의 부모, 부모를 동거 봉양의 삼십 세 이상의 자녀나 혼인한 자녀 또는 소득 요건을 충족한 성년인 자녀가 합가한 경우에는 각각 별도의 세대로 본다. 그러면 십 년간 별도의 세대로 본다는 이야기는 매, 매 평생 별도로 봐준다는 이야기예요? 아니요.
평생.
평생, 평생. 없잖아요. 그런데 양도소득세에서는 몇 년간 그랬어요?
양, 십 년.
십 년. 양도소득세만 십 년이죠.
양도세.
양도소득세에서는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를 적용받을 때 십 년이고, 여기에서 이제 부모를 육십오 세가 넘는 부모를 모셨을 때는 연세가 많으시니까 부모를 내가 계속 모셔도, 그래서 또 내가 집을 다른 집을 또 사더라도 중과세 대상 할 때 그 주택수를 판단할 땐 부모는 부모대로 판단하고 나는 나대로 판단한다 이 소리예요.
음, 음,
근데 많은 분들이 착각해서 십 년이나 착각을 해요.
음.
양도세는 헷갈리는 게 많네요.
야, 그렇죠.
<laughs>
취득세하고 양도세는
그 다음에 종합부동산세도 십 년간만 각각의 세대로 봐줘요. 양도세하고 종부세는 부모를 봉양했을 때는 십 년 동안.
음, 아, 종부세. 음,
그래서 양도소득세하고 종합부동산세는 십 년 동안. 취득세에서 주택수를 판단할 때는 평생.
네.
음, 요거는 평생 동안 부모는 부모, 나는 나 이렇게. 그럼 이제 이렇게 평생 동안 부모 모셔도 돼요. 그래야죠. 에, 그게 쉽지가 않아요. 그게 아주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 이 부모 육십오 세 지금 저희도 부모님이 양쪽 이제 네 분이 다 살아계시거든요.
아,
그런데 거의 지금 구십이 가까이 돼요. 그런데도 그분들이 어느 자녀들 집에 한 번도 어느 자녀들 집에가 각각 동거봉양 안 해요. 별도로 사시는 거예요.
정정하시네.
정정 안 하세요. 별도로 사시는데, 그런데 당번제를 정해가지고 자녀들이 매번 하루씩 당번제를 정해서 오늘은 첫 번째 자녀, 내일은 두 번째, 세 번째 이런 식으로 해서 자녀들이 돌아가면서 하루씩 그
아,
음.
부모님 모시는 거죠.
그러니까 한 집에 모시는 것보다는 별도로 집 하나를 이렇게 얻으셔가지고 거기에 살고 계시는데, 이제 아침부터 이제 그 오전 한 열 시나 열한 시쯤에 그 집에 가가지고 점심 식사 준비하고 할 일 있으면 그 집에서 모든 거 청소라든지 모든 거 빨래를 다 해드리고, 그리고 이제 저녁하고 그 반찬 준비 다 해놓으시고, 그 다음에 그 다음날 어르신 발톱 터치하고 이렇게 돌아가면서. 근데 자녀들이 서로 이제 일정이 꼬이면은 서로 이제 일정을 바꿔도 되고, 바꿔도 되는데 매일매일 찾아는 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고, 혼자 하는 것보다는, 그렇죠.
부담이 그쵸.
부담이 훨씬 적어지는 거죠. 그렇게 되면. 그리고 이제 거기에 들어가는 비용들은 공동 경비를 이제 먼저 내놔가지고 그걸로 다 결제를 하는 거고. 한 사람이 쓰는 게 아니라, 오늘 내가 이제 반찬을, 반찬 끓인 거를 샀다. 그럼 그거를 영수증을 올리면 그, 이제 그건 가지고 계시면 그걸 지급해 주고. 그런 식으로. 그렇게 하는 게 제일 낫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부모를 이렇게 모셨을 때, 부모를 모셨을 때 육십오 세 기준이라고 했는데, 양도소득세라든지 종부세에서는 또 육십 세예요. 거기는 육십 세 넘는 부모고, 여기서만 육십오 세 부모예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가, 이제 밑에 이제 사례를 보면, 이 사례 하나씩 하나씩 보면 뭔가 좀 특이한 게 나올 거예요. 일 주택을 소유한 부모가 육십사 세예요. 육십사 세요. 그럼 육십오 세 아직 안 됐잖아요. 그런데 세대원인 자녀가 삼십 세 이상이에요. 그럼 나이가 서른 넘었으니까 단독세대 인정이 됐죠. 그 다음에 분양권을 취득, 분양권에 의한 주택을 취득한 날. 근데 분양권은 여기서 분양권 자체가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일 이후에 취득을 했네. 그럼 팔월 이십, 팔월 십일 이후에 취득했으니까 이 분양권도 주택수에는 들어가죠.
네.
주택수에 들어가는데 분양권에 의한 주택을 취득하는 날. 그러면 이거는 처음에 분양권을 취득할 때는 부모가 육십사 세, 육십오 세가 아직 안 됐어. 그런데 분양권에 의한 집이 완공이 됐을 때는 부모님이 육십육 세가 되셔버렸네. 그러면 이제 나이 조건이 맞았죠. 이런 경우에 세대 적용 방법은 그랬어요. 이 경우에는 이제 부모를 모시는 걸로 인정이 되겠는가? 안 되겠는가? 안 보고 안 보고. 이런 경우는 인정을 해줘야 맞겠어요? 안 해줘야 맞겠어요?
인정을 해줘야 돼. 음.
그러니까 분양권을 취득하는 시점에서는 육십오 세가 안 됐잖아요.
네.
근데 그 분양권에 의한 주택이 완공이 돼가지고 입주 시점에서는 부모님이 육십오 세가 넘으셔버렸죠. 그럼 그때는 인정하는 게 좋겠어요.
아까 그 비슷한 사례를 해서 분양권이랑 동일하게 적용을 해줘야
네. 네. 네.
실제 취득하는 날 시점에서
돼서. 네.
그 완공돼가지고, 음.
네.
자, 가봅시다.
어, 주택 취득일 현재, 앞에서 했던 거 똑같죠? 취득일 현재 부모가 육십오 세 이상에 해당하므로 동거봉양 합가에 따른 별도 세대로 봅니다. 그랬어요. 별도 세대로 보니까 부모가 집이 있더라도 자녀가 분양권에 의한 집을 새로 취득을 했어요. 취득하고 부모 삼십 세 이상인 자녀와 부모가 같은 집에서 살게 됐더라도 살게 됐더라도 부모는 부모대로 단독세대 인정되고 나는 나대로 단독세대 인정되니까 이 경우는 팔 퍼센트 세율이 아니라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세율을 적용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확인해요. 부모와 분가하지 않고 계속해서 합가한 상태까지 포함하게 적용됩니다. 그랬어요. 취득일 현재 자녀 세대의 소유주택수를 기준으로 중과세 적용 여부를 판단합니다. 그러면 이 경우는 지금 현, 만약에 지금 분양권에 의한 주택이 그 집이 완공이 됐을 때 부모님이 육십사 세였다. 그러면 그때는 혜택이 되는 거 안 되는 거야? 지금 완공이 되겠죠. 완공됐을 때 육십사 세였다.
네.
그러면 인정?
아니.
안 되죠. 육십오 세가 안 넘었으니까. 그때는 육십오 세가 넘지 않았으니까 그때는 혜택이 없는데. 근데 분양권을 내가 취득하는 시점에서는 육십오 세가 안 넘었지만 나중에 그 집이 완공이 됐을 때 육십오 세가 이미 넘어버렸으니까, 이미 넘었으니까 그 경우는 부모 세대 따로 나 세대 따로 각자 독립세대로 인정이 돼서 나는 집이 하나. 근데 내가 만약에 다른 집이 또 있었다. 그럼 나는 집이 두 개. 없었다. 그럼 하나. 이런 식으로 적용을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앞에 했던 내용을 그대로 연결해 보니까 이게 이해가 되죠.